아, 고삼 가르치기가 너무 바쁘잖아.
전 중학생 가르쳐요.
너 존노잼이잖아.
근데 그게 쌤 맘대로 돼요?
그거? 그거 거의 안 되지. 맞아. <laughs> 잘 안 해. 역시 우리 프로야 역시. 벌써 사회를 알고 있어.
삼십칠 번 아닌가? 나네.
자, 삼십칠 번 갑니다. 영이 아닌 정수 K와 알파에 대해서 한번 구해보자. 자, 현지야 무슨 값이야? 무슨 값이야?
극한값.
극한값은 몇 번 풀어?
두 번 풀어요.
두 번 풀어. 뭐랑 뭐?
좌극한 우극한.
어, 얘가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좌극한과 우극한이 어때야 돼?
같아야 되는데 가우스 안에 있는 x, x 마이너스 일로 퉁쳐도 돼요?
같아야 돼. 음, 할게. 좌극한 이렇게 쓸 거야. 괜찮지?
A.
어, 좌극한 이렇게 쓸 거야. 얘랑 우극한이랑 같다니까? 무조건 같아야 된다니까? 왜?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이야. 어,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. 넣자. K보다 작은 거 넣었어?
K 마이너스 일.
그렇지, 맞아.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얘는?
K.
K. 넣자. 어떻게 돼 이거?
이 케이 마이너스 이.
아, 맞지? 그렇게 하면 틀리는 거야.
A. 아, 잠시만요. 이 케이 마이너스 일.
아, 맞아. 예를 들어서 안 되면 내가 하라 그랬지? K 마이너스 뭐라고 하면 돼 이거? 영 점 일. K보다 조금 작은 거니까 넣으면 어떻게 돼? 이 케이 마이너스 영 점 이가 되지?
네.
얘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의 정수는 이렇게 쓸까? 여기가 이 케이가 있는데 여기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있어. 이 케이 마이너스 영 점 이는 여기야. 얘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는 얘야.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아니야, 맞지? 그래서 얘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야. 이렇게. 얘 되는 거야 그러면? K보다 큰 거든요.
K 플러스 일. 왜일까요?
음.
그러게요.
되는 거야?
A.
아, 얘 두면 K?
음?
넣자?
이 케이예요.
어, 이 케이.
음.
알겠어?
A.
얘 크로스 곱해가지고 한번 K 계산해봐. 아마 K가 나올 거야.
없구나.
어, 얘 약분 되니까 약분 좀 해놓고 알겠지?
약분 약분.
약분 해봐. 자, 삼십칠 번 끝났어요. 삼십팔 번 누구세요?
저요.
네. 삼십팔 번 자기 질문 자기 체크.